아니, 머리 잘렸는데?
정면이요. 가운데 하우스 볼게요.
가운데, 가운데.
자, 하트 한번 해주세요, 하트.
가운데, 가운데 보고. 네.
자, 이쪽도 한번 봐주세요, 볼하트.
예쁘게 찍어.
가운데 정면, 정면. 네.
볼콕, 볼콕, 볼콕. 예. 오른쪽도 볼콕이요. 예.
유진 씨, 꽃받침 한번 해주세요, 꽃받침.
정면도요.
정면이요, 정면.
이거 키가 너무 커.
서볼까 이렇게?
여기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손 내리고 한 번만. 손 내리고 한 번만. 네. 네, 감사합니다.